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양이 탈출 한번 해볼게요. 동생이랑.
뭐야?
뭐야?
이거는 그거랑 다르게 이렇게 뭐가 뛰면은 뭐가 나온다. 연기 같은 거.
야, 가자 가자.
뭔 소리야, 너무 무서운데?
소리 좀 줄여. 다 비슷한 것 같은데?
연기를 여기가 안전지대인가?
응. 아니, 근데 나오니까 어두워진데?
무서운데? 빨간 데 찾아.
뭐야 이거? 잠시만.
아, 스피드 콜라네. 로벅스.
빨간 키. 오고 있지, 오고 있지?
무서운데?
고양이 안 온다. 야, 약간 여기 좀 가까이 있자.
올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.
목소리 안 나올 거야.
무서워, 언니.
안 돼, 아니. 아니, 아니야, 아니, 아니야, 아니, 아니야, 아니, 아니야.
아니. 어,
여기 막다른 길이란 말이야.
여기 막혀있는데.
아니, 여기 길 있어.
못 살아야지. 죽진 않았어.
안 돼, 야, 이거 또 우리
아, 아, 똥냥이야, 이거. 안전지대로 왔다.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이거 뭐야.
안전지대로 갔어? 응.
어, 뭐야, 이거.
뚱뚱해서 그런가 봐. 아, 나 보라키.
그러니까. 얘 왜 이래.
참치캔은 안 보이는데?
그러니. 너 어떻게 가, 쟤가 저기 있는데.
내 뒤에 고양이 오는 것 같은데. 어, 찾았다. 방석. 흰키? 나 보라키랑 빨간 키밖에 없는데. 뭐야, 저기? 고양이네. 고양이가 손가락으로 나 가리키고 있어.
무서운데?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나, 여기 오면 어두워지는 걸까? 어, 참치캔! 야미.
아, 고양이!
어, 깜짝아.
고양이가 있어요.
어, 가면 죽구나.
야옹, 야옹. 아, 쟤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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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뒤에 없지?
나 베개 얻었음.
나도 베개 있어.
그래서 고양이 기절시켰어.
아, 고양이 함정! 아, 몰랐네. 고양이 함정 많은데.
나도 다른 곳으로 가야겠네.
야, 사다리다, 사다리. 올라가 봐야겠다. 어, 초록키다, 초록키.
어떡해, 언니? 아, 쟤는 왜 나만 쫓아오는 거야?
너가 좋으니까?
아무것도 없는데.
안 돼, 안 돼! 야, 뭐야, 저기 빨간 키로 들어갔어야지! 자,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너 왜 나 얘랑 똑같이 갖고 있어? 안 돼!
아, 얘 죽었다.
아니야, 제발. 아, 쫓아오지 마, 고양이. 아니, 열쇠 이거 처음부터 없어지는 거였어?
I'm dead, I'm dead girl, I'm dead who, I'm dead attitude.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이거 없어지는 거였어, 설마?
나 너무 무서워, 어떡해.
나도 무서워.
근데 생기보다는 안 무서워.
그러게.
똥냥이가 귀여워서.
그러게. 안 돼! 안 돼! 안 돼, 오지 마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
반대쪽으로 가.
아, 아.
반대쪽으로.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?
설마. 베개, 베개, 베개.
없는데 무슨 소리야?
아, 너 여기 있는 거 얻었나 보네. 뚱냥이, 뚱냥이 오지 마. 고양이 함정 설치했어. 도망쳐. 걸렸다, 걸렸다. 아, 야, 여기 참치캔 있다. 이거 길, 길.
길 없잖아.
안 돼! 안 돼! 안 됩니다, 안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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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도망쳤다.
뭐 까먹는 소리. 잘 돼, 잘 돼, 잘 돼, 잘 돼, 잘 돼.
응, 막 다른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그거 어디 있어? 그 빨간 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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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뚱땡이.
알려줘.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어려워?
여러분, 우리 이것도 못 깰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해요.
죄송해요.
그럼 안녕.
안녕.
삥, 삐리빙, 삥, 뿅.